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미국 가면서 한 말이 있는데 주한미군 유연성 문제 있잖아? 그거 쉽게 동의하기 어렵다고 했대. 왜냐면 미국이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면 우리 국익이 훼손될 수 있다 이거지. 근데 또 완전 거절만 할 수도 없잖아? 그래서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결론으로 가야 한다는 거야. 대통령 말이 힘든 협상인 건 맞는데 결국 국민이 실망하지 않게 만들겠다 이런 거거든. 그리고 이번 회담 의제가 뭐냐면 안보 문제, 국방비, 관세 협상 이런 거래. 특히 미국은 주한미군을 중국 견제 쪽으로 더 쓰고 싶어 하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건 좀 부담스럽지. 우리는 중국하고의 관계도 중요하니까. 또 북한 얘기도 나왔어. 북핵 문제, 한반도 평화, 이건 제일 중요한 거니까. 근데 대통령 말이 2018년 평창올림픽 때처럼 분위기 좋아질 것 같냐는 기자 질문에 그건 아니라는 거야. 오히려 지금은 상황이 훨씬 더 나쁘대. 북한은 핵이랑 미사일 더 세졌고 주변국 관계도 나빠졌고 다들 자기 나라 이익만 챙기니까 쉽지 않다는 거지. 그래도 뭐 대화랑 소통은 계속 필요하다. 노력 몇 배로 해야 조금이라도 성과가 나온다. 이런 거지. 결론은 미국 말 다 들어줄 순 없고 국익 지켜가면서 협상하겠다. 이게 대통령의 핵심 입장이야. 이재명 대통령이 협상을 잘하니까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기대해. 동의하면 구독, 좋아요 눌러줘.